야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프로야구 롯데자이언츠와 SSG 랜더스, SSG 랜더스와 롯데자이언츠 양팀 간에 어제 이제 삼 차전 경기를 해야 되는데 우천 취소 관계로 오늘이 삼 차전이 됐습니다. 캐스터 김동현이고요. 오늘은 박정태 야구 해설위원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제 사실 사 회에서 다 그 한 회만 더 오 회 초까지만 갔어도 어, 전준우 선수 이백 호 홈런도 살아남고 김민성 선수 홈런도 살아남는데 이렇게 홈런이 사라질 때 정말 너무 아깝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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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비가 오는 날은 긴장스러울 수밖에 없는 게 성적이 나빠도 긴장되고 성적이 좋아도 긴장이 되거든요.
네. <laughs>
<laughs> 오 회 전에 어찌 될까 싶어서.
그러니까 구단 인스타그램에 이백 호 홈런 축하합니다 했다가 내렸어요.
예. 그렇죠.
그게 <laughs> 이게 참 들으면서도 그러니까 참 웃기고도 슬픈 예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오늘 어쨌든 그런 타격감이 좀 이어지기를 바라면서 많이들 또 들어와 주시는군요. 아, 그랬구나님 여기인가요? 예, 여기 맞습니다. <laughs> 오늘 왜 이인복인가요? 강한기님, 저도 사실 어, 어제 어쨌든 한현희 선수가 뭐 대체 선발 비슷하게 들어갔다 한다면 오늘은 이제 다시 돌아가면 되잖아요. 박세웅 선수 나오면 되는데 왜 이렇게 좀 쉬어가나요?
그렇죠. 네. 그런 부분들이 사실 장성우 선수가 만루 홈런을 치고 그 다음에 시합 안 나오듯이 이제 이번에 이제 박세웅인데 이제 이인복 선수가 나온 부분들이 저희들로서는 이제 감독에 대해서는 생각을 우리가 할 수가 없어서 굉장히 좀 궁금하기도 합니다.
네네. 음, 음.
예.
예. 그러니까 어, 투수들을 좀 쉬게 해주는 것도 있고 상대 투수가 더기 선수인데 사실 더기 선수가 그렇게 뭐 윽박지르고 엄청난 선수냐?
네.
아, 엘리아스 선수를 두드렸으면 더기 선수는 좀 더 쉽게 두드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드는 평균 자책점인데 뭐 열어봐야 알겠지만 그래서 이제 이인복 선수를 한번 또 시험 삼아 낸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렇죠. 예. 예. 지금 더그 선수의 그 볼 배합을 보면 직구가 굉장히 많아요.
네네. 네네.
또 우리 롯데 자이언츠 선수가 직구에 또 강하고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인복 선수를 투입을 해도 굉장히 오늘 게임은 좀 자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한 것 같고 내일 게임을 대비한 것 같습니다.
음음. 네. 네. <laughs> 아, 정말 알다가도 모를 그 투수 기용인데, 그러니까 상대 타자들의 면면을 보면 어마어마한 홈런 타자들이기 때문에 이인복 선수가 공이 조금만 날린다거나 볼 끝에 힘이 없어졌을 때 굉장히 장타가 나와서 한편으로는 좀 걱정이 됩니다.
그렇죠. 예. 그렇죠. 예.
특히나 최정 선수 사백육십팔 호 홈런 오늘 또 걸려있기 때문에 아, SSG 랜더스 입장에서는 특히나 최정 나오면은 롯데자이언츠 또 긴장할 수 있는, 긴장할 수밖에 없는 그런 날인 것 같아요.
예. 그렇죠. 맞습니다. 지금 보면 팀 타율이 에스에스지가 이 할 칠 푼 일 리에 홈런이 서른네 개고 타점이 백이십칠 타점입니다.
네.
그리고 도루가 스물세 개고 지금 장, 장타율이든 이 타율이든 그리고 또 도루 부분이든 즉 전체적으로 에스에스지가 지금 회복하고 있는 중이라서 오늘 게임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인복 선수를 여차하면 바꾸겠다라는 심산도 있는데 그럼 바꾸면 누굴 바꾸겠느냐 요런 느낌도 있어가지고 에, 하여튼 이인복 선수를 어떻게 봐야 되는지 그리고 더거 선수와의 그 양팀 맞대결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굉장히 궁금해지는 상황이고 어제 김민성 선수가 좋았기 때문에 팔 번 타자로 김민성을 또, 어, 넣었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죠. 어제는 오랜만에 김민성 스타팅 멤버로 나왔는데 그 홈런이 굉장히 또 열 개 이상 <laughs> 가는 홈런이 아닌가.
음, 음.
홈런이 지금 사라졌기 때문에 굉장히 타격 페이스도 좋은 것 같고 오늘은 이제 에스에스지의 이제 더그 그 직구의 볼을 굉장히 잘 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네네. 네네. 아, 최지훈 선수 그리고 추신수 선수. 어제 추신수 선수가 이제 뭐 좀 말씀을 하던가요?
<laughs> 아니요.
<laughs> 아니 뭐 또 이게 친척 관계니까 다른 사람도 아니고 외삼촌 아닙니까?
<laughs> 아니요. 방, 예.
예.
사실 이제 시합 전에 잠깐 봤거든요.
예, 예.
잠깐 봤는데 계속 이제 타격 폼을 물어보더라고.
<laughs>
<laughs> 예, 예, 그,
아, 제 타격폼 어때요? 그럴 때 이제 뭐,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예, 이제 이 안 가르쳐 주죠. 안 가르쳐 줘.
<laughs>
<laughs> 타격 컨디션이 좋더라. 자기 컨디션 좋고 그리고 또 손가락 아직 부상이 아직 뼈가 정확하게 다 안 붙었대요.
예. 아.
그리고 또 컨디션 자체가 지금 백 퍼센트는 아니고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해서 오늘도 뭐 시합은 나오지만 굉장히 빠른 볼에 되게 좀 어려움이 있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네네. 음. 아하. 그럼 빠른 볼 위주로 좀 이인복 선수가 던져라.
예, 지금 제가 뭐 이야기할 수도 없어서 <laughs> 조금 시간이 늦었습니다.
<laughs> 약간 삼촌이 아니라 첩자 같은 느낌으로 지금 말씀해 주시는데 그건 아닙니다, 여러분.
다행. <laughs> 예, <laughs> 예, 아닙니다.
절대. 예.
<laughs>
<laughs> 그래요. 아, 다른 선수도 그렇지만 이 최지훈부터 에레디아, 박성환 그래요. 고명준까지 이어지는 일 번부터 칠 번은 똑같이 나왔는데 이지영과 박지현은 좀 바뀌었습니다.
네, 그렇죠.
어제 뭐 그 삼진 두 개씩 팔 번, 구 번이 먹으면서 좀 흐름을 끊었다는 판단이겠죠?
네. 지, 지금 이지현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키움에 있을 때부터 변화구를 잘 치는 그런 유형의 타자입니다.
아, 네네.
그리고 대부분이 이제 에스에스지 타자들이 변화구에 굉장히 이렇게 컨택이 좋은 타자들이 많기 때문에 이인복 선수도 어, 초반에 조금 조심해서 이제 낮은 볼을 좀 속을 수 있는 볼을 던지면 좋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인복 선수가 사실 투피치라고 하지만 포크가 이제 높낮이가 좀 있고 그 투심을 위주로 던지는 선수이기 때문에 예, 그 과연 투심이 얼마만큼 볼끝 그리고 저 변화구도 볼끝과 그 각도 이런 것들이 맞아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것 같기도 하고 어, 어제 이제 전준우와 김민성이 돋보이긴 했는데 오히려 황성빈은 조금, 어, 빛을 발하기 전에 이제 경기가 끝나버렸어요.
그렇죠. 네. 예.
오늘도 황성빈 잘할 수 있을까요?
지금 타격 페이스는 대부분 일 년에 저도 마찬가지로 네 번 정도의 슬럼프가 오거든요.
네네.
근데 지금 보통 보면 십오 일 정도는 최소한 그, 그 컨디션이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며칠 전에 그게 홈런을 세 개 쳤을 때는 최고조로 이제 타격 페이스 올라왔을 텐데 지금 최소한 십 일 이상은 무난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아하. 네. 음. 알겠습니다. 자, 이 황성빈 선수도 오늘 뭔가 좀, 예, 본인의 루틴을 찾았으면 좋겠고, 루틴이라는 게 지난 일요일처럼 뭐 어마어마한 게 아니라 <laughs> 뭐 안타 한 몇 개 치고 그다음에 도루도 좀, 아야, 몇 개까지는 좀 <laughs> 대단한 거니까.
그렇죠. 예.
레이예스 선수 어제는 조금, 예, 뭘 보여주지 못하고 끝나가지고 오늘도 레이예스 선수 좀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그렇죠. 지금 선수들은 이 로테이션이 있거든요. 이제 리듬이 있기 때문에 레이예스 제일 이 저, 저 좋게 보는 팀은 이제 레이스가 떨어지면 다른 선수들이 조금 컨디션이 사라지고 이제 이 리듬들이 잘 맞아 들어가면 가장 좋은 그 저 팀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니까 이제 레이스가 이제 사실은 조금 떨어질 페이스가 지금 그 분위기거든요.
네. 음, 음. 네네. 되어 왔어요?
돼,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떨어지더라도 워낙 이제 감각이 있는 선수라서 금방 올라올 수 있는 타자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예, 예. 아, 안녕하세요, 윤호두님. 어제 직관 갔는데, 아이고, 어제 직관 오셨었대요. <laughs>
<laughs> 저도 직관했는데.
그리고 어제 비 정말 많이 왔는데, 아, 한 시간 정도 저희가 대기하면서 계속 지켜봤는데, 뭐 빗줄기가 조금도 안 잦아들어가지고 결국은 이제 집에 가실 때까지 계속 뛰다 가셨어요.
예, 진짜 많이 왔습니다. 예. 고생 많이 하셨을 거예요, 어제 팬들은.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
어, 그리고 욕심내지 말고 위닝만 가자 그랬구나님, 탱크방님 반갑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캐스트님 너무 마음에 듭니다.
반갑습니다.
힐링이 됩니다. <laughs> 내가 본 캐스터 중에 일 등입니다.
<laughs>
아, 제가 이거 읽으려고 읽은 게 아닌데.
아니요, 진짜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어, 탱크박. 어, 우리 저 박정태 해설위원님을 좀 염두에 두고 본인의 닉네임을 좀 만들지 않았나?
예. 어, 저 친척인가?
네.
<laughs>
<laughs> 아, 추신수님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예. <laughs> 자, 아, 비 맞으면서 응원가 부르셨다고 윤호두님.
어.
아, 그 뛰던 사람이 저라고.
<laughs>
예. 아, 그리고 드라이브 스무스님, 박정태 위원님 너무 좋아요.
아, 지금 감사합니다.
핑고님, 정태영님 건강하신 것 같아요.
예.
저번에 사인도 받았는데.
<laughs> 아, 예.
그러니까 우리 저 위원님은 딱 만나서 어우, 박정태다 그러면 사인해 주세요 그러면 굉장히 안 놀라고, 워낙 이제 옛날부터 사인을 많이 해보셔가지고 사인을 잘 해주시더라고요.
<laughs> 예. 너무 감사하죠.
사진도 많이 찍고.
예.
아마 요 근래에 사직 오신 분들은 위원님 많이 만나셨을 것 같아요.
예.
예, 이제 집에 이렇게 갈 때 좀 만나가지고 막 알아보고 그러시죠.
만나서 이야기도 좀 나누고 방금은 또 유니폼을 제 유니폼을 입은 여성, 여성분이 또 있더라고.
<laughs> 아, 박정태를 뒤에 새겼어요?
그것도 예, 지금 저 밑에 있는데 제가 방금 인사를 하고 왔어요.
우와. 아, 추신수 오늘 보셨어요?
신수가 오늘 사실은 <laughs> 오늘 이인복 선수가 그 투심을 잘 던지지 딱 이래 물어.
<laughs> 그럼 그래서 말씀해 주셨습니까?
<laughs> 아니요.
아, 그런 말 얘기 안 하셨어요?
그런데 잘 모르겠다 이러는 게.
아, 그래 잘 모르겠다. 예, 이렇게.
<laughs>
그 김민재 수석 코치가 좀 많이 아픈가요?
네, 지금 오월 달쯤 되면 회복이 될 것 같다고 통화를 했습니다.
음, 음. 네.
통화를 했는데 지금 SSG 있을 때 이 년 동안 굉장히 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 뱀뱀님이요. 박정태 선수 전성기 때 야구 보기 시작했습니다. 오늘도 파이팅.
어, 고맙습니다.
서재영님 평, 평택에서 응원합니다.
<laughs>
제겐 십육 번도 영구 결번입니다. 야, 그리고 어, 용웅님, 어, 영웅님, 신영웅님 사직 직관 중인데 이거 틀고 있으면 경기 화면도 나오나요? 아, 입중계만 해요. 본인들끼리 알아서 다 답변해 주셨군요. 감사합니다. 자, 우리 박정태 위원님과 함께 특히나 에스에스지를 누구보다 잘하는 예, 위원님이기 때문에 오늘 상대의 어떤 약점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포, 관전 포인트가 될 만한 얘기들을 예, 요소 요소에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요. 예. 알겠습니다.
예. 오늘 좀 눈여겨봐야 될 선수 에스에스지에서 누가 있을까요?
지금은 가장 눈여겨봐야 될 선수는 한유섬 선수입니다.
뭐 최정?
예, 한유섬 선수가 지금 굉장히 컨디션이 좋고 또 특히나 그 선수는 몰아치기에 능한 타자이기 때문에 단타뿐만 아니라 장타까지 몰아치기 때문에 언제 어느 때 뭐 삼, 사 홈런도 가능한 선수라고 보지니까 가장 그 타자로서 에스에스지의 준비 조심해야 될 타자는 최정이 아닌 한유섬 선수라 생각을 합니다.
한유섬 선수. 네. 음, 음. 네네. 한유섬이다 오히려.
예.
그러니까 이인복 선수가 뭐 최정과의 싸움을 좀 어렵게 가져가더라도 다음 타자가 또 한유섬이라는 게 이 에스에스지의 장점이자 롯데자이언츠가 좀 껄끄러운 점이기도 합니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롯데자이언츠도 황성빈, 레이예스, 전준우, 정훈까지 이어지는 손호영까지 이어지는 요 타선이 좀 살아나야 되고 한동희 선수 어떻게 보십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한동희 선수.
한동희 선수가 지금 사실은 내가 좀 마음이 좀 짠한 게 이제 팀이 워낙 이제 다시 회복을 해야 될 그런 위기에 처해 있어서 조금 일찍 올라왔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아직 몸도 정상적으로 그 컨디션이 좋지 않는 것 같은데 지금 옆으로 빠지는 그 볼을 볼 때 후덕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볼을 정확하게 따라가지를 못하니까 이제 손호영 선수가 뒤에는 삼 루로 가고 수비를 그저 해야 될 때는 바꾸는 그런 경우를 봤는데 어쨌든 한동희 선수는 좋은 선수고 그리고 또 지금 조금 빨리 왔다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시간이 또 최소한 일주일 정도 그 회복하는 시간이 필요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네, 음, 알겠습니다.
예.
자, 국민의례 함께 하시죠.